숱 없는 머리도 예쁘고 쉽게 하는 똥머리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1분이면 충분해요. 두 개로 나눈 후에 밧줄닦기로 꼬아주세요. 따은 머리를 머리끈으로 묶어주세요. 풍성하고 예쁜 똥머리를 위해 머리카락을 살짝 빼주세요. 숱 없는 분들도 예쁜 똥머리를 만들 수가 있어요. 끝을 3개 꼬아서 돌려서 실핀으로 고정시켜 주세요. 머리카락을 살짝 잡아당겨주면 예쁘고 풍성한 똥머리가 완성이 돼요. 숱 없는 머리도 숱 많은 머리도 예쁜 똥머리였습니다.